지우야 뒤로 나와서 봐.
안녕하세요. 옳지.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매듭 치울게. 얘들아, 육아노트에서 내려오고 이 길로 다니자. 그렇지.
일로 갈 준비야.
그렇지. 들어오세요.
지우, 뭐해? 지우.
<laughs> 지우가 밀어주는 거야? 그네? 오, 아우, 아우. 배로 박으면 어떡해. 오. 아우, 아우, 배로 박으면 어떡해요. 아우, 아우, 배로 박으면 어떡해. 와. 오. 오.
아, 눈물려.
같이 해야 돼. 금방만 해. 지우 조금 그래. 안 보이잖아, 지금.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지금 노래 불러봐. 노래해봐. 띠띠뽀 해봐.
지우야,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음,
그럼 귤이 좋아, 딸기가 좋아?
기,
딸기, 딸기가 좋아?
음,
그러면 사과가 좋아, 딸기가 좋아?
음,
사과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따따, 음,
딸기? 그러면은 빵이 좋아, 까까가 좋아? 응.
음,
지우야, 빵이 좋아, 까까가 좋아?
따따,
까까? 고모가 좋아, 이모가 좋아?
음, 음,
고모가? 그러면 할비가 좋아, 할미가 좋아?
음,
할미? 그러면 아빠가 좋아, 할미가 좋아?
음,
할미? 지우야, 짹짹이가 좋아, 꽥꽥이가 좋아?
따따,
짹짹이? 그러면 멍멍이 좋아, 꿀꿀이 좋아?
음, 음,
멍멍? 그러면 안녕이 좋아, 안녕이 좋아?
하나,
아, <laughs> 뜨거워서 그래.
뭘 해야지?
후 해야 돼. 뜨거 안 뜨거?
뜨거? 아유, 밥을 잘 먹어요. 해봐. 파워!
바,
파워!
바,
파워 해봐.
파워!
안 뜨거워? 주야, 파워 해봐. 파워 해줘. 파워!
이,
몇 개 남았어? 주야, 이모 어디 갔어?
이,
이모 해봐.
이, 이,
이모? 이모 해봐.
아빠 왜 때려요?
저거 아빠 거. 아까 지우 우유 먹었지? 우유 먹었잖아. 아까 지우 우유 먹었지? 기억나? 아까 지우 우유 먹은 거 기억나? 어. 저거는 아빠 거잖아, 근데. 그치? 아빠 우유. 지우 우유는 먹었지? 지우야, 저거 아빠 우유지? 눈 이쁘게 떠야지. 눈 이쁘게 떠주세요.
음, 음,
그거.
저 껍질 벗겨야지. 김이. 김이로. 조금씩 먹어. 응. 먹어, 먹어. 그걸 다 넣었어요, 아주. 야, 파워하게. <laughs> 이게 누구야? 이게 뭐야? 오! 걔 누구야? 공룡? 공룡 집이지.
시작! 무! 무! 무 빨리 가져오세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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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이제 케이크 찾아오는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케이크! 친구들이 더 빨리 온다. 빨리 오세요. 지금 빨리 오세요. 친구들 온다. 오, 잘했어요. 와.
뭐?
당근 가져오세요. 당근. 시작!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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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친구들 빨리! 빨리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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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잘했어요. 그 다음 뭐 가져오냐면은, 고추, 고추, 고추 가져오세요. 고추 어딨지? 고추, 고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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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laughs> 잘한다. 이제 지우가 좋아하는 당근 가져오세요. 당근.
방금 없는데?
아, 딸기, 딸기. 딸기 가져오세요. 시작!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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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오! 아이스크림까지? 오! 잘했어요.
소방차, 소방차, 시작! 소방차, 불 끄는 소방차! 오! 잘했어요. 이제 기다려야지. 뭐 가져오라고 하는지 들어야지. 헬리콥터. 이번에는 헬리콥터 가져오세요. 헬리콥터! 헬리콥터 가져오세요. 헬리콥터! 오! 잘했어요. 시작! 하트! 하트 모양! 하트 모양 가져오세요. 하트! 하트 모양, 거기 하트 모양 가져오세요. 하트 모양 어디 있어요? 하나만, 하나만. 오! 맞았어요. 아빠한테 달려와야지, 달려와야지. 달려.
뻥!
뻥!
튀기!
개끼!
뻥 튀기!
개! 왜?
뭐라고? 뻥!
뻥!
튀기!
예!
뻥 튀기! 까까!
빠까! 지금 엄마 따라해봐. 정! 정! 순! 강! 정! 순강! 유리! 유리! 유정! 이모! 사! 랑해! 사랑해! 해봐. I love you! 아, 진짜?
파이팅! 안녕하세요. 옳지.
똑똑. 어? 길어졌네, 코가. 옳지. 일로 와.
네, 그런 데가 뒤에. 하산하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자, 안녕히 계세요.
엄마 먹어? 응. 진짜 먹어? 응. 이것이. 아, 진짜. 묻었다. 아이 봐. 그걸 다 넣었단 말이야?
잡고 있어, 꽉. 흔들지 말고. 아, 왜 흔들어? 야야야.
지우야, 위험해. 조심.
뭐야, 거기서 뛰어내리면 어떡해.
여기 들어와.